누가 이상형 일 위로 선정됐을까? 대한민국 여성들이 사랑하는 트로트 남신 십 인. 현재 순위 공개. 트로트는 이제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서 세대를 초월한 대중적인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트로트 음악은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도 큰 인기를 끌며 그에 따라 새로운 트로트 남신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대한민국 여성들이 가장 사랑하는 트로트 스타는 과연 누구일까요? 매력적인 외모, 감동적인 목소리, 그리고 독보적인 무대 매너까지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트로트 남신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이들이 선보인 매력의 팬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지금부터 대한민국 여성들이 직접 뽑은 이상형 트로트 남신 십 인을 공개합니다. 과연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일 위의 주인공은 누구일지 함께 확인해보세요. 십 위 황영웅, 득표수 백삼십오 점 일구육. 황영웅, 그의 이름만 들어도 떠오르는 건 강렬한 남성미와 깊이 있는 목소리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 황영웅은 트로트 무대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 특히 그의 무대는 그야말로 눈을 뗄 수 없게 만듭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강한 카리스마와 눈빛은 보는 사람을 단숨에 끌어당깁니다. 하지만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단순한 힘만이 아니라 감성을 자극하는 목소리와 섬세한 감정 표현 덕분에 더욱 매력적입니다. 그의 노래는 마치 한편의 드라마처럼 감정을 불러일으키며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마치 자신만을 위한 이야기를 듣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황영웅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무대 위에서의 강렬함과 일상에서의 반전 매력입니다. 무대에서는 남성미 넘치는 모습으로 팬들을 압도하지만 일상에서는 그가 보여주는 수줍은 모습에 팬들은 더욱 빠져들게 되죠. 그가 말하는 인터뷰에서 보여주는 소년 같은 순수한 모습은 그를 더욱 사랑스럽게 만듭니다. 무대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는데 인터뷰에서는 소년처럼 수줍어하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라는 팬들의 반응은 그의 매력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또한 황영웅은 그간 여러가지 논란을 겪었지만 그의 진심과 음악에 대한 열정, 그리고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는 그를 더욱 강한 가수로 만들어주었습니다. 이번 설문조사에서도 많은 여성 팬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죠. 그의 강렬한 남성미와 감성적인 창법은 언제 들어도 새로운 매력을 선사합니다. 황영웅이 이번 순위에서 십 위에 올랐다는 사실만으로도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 알 수 있죠. 그를 이상형으로 꼽은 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정말 중독적이에요. 황영웅, 그 매력에 빠져들지 않을 수 없겠죠?
구 위 손빛나, 득표수 백오십구 점 사삼칠. 손빛나는 그 자체로 감성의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의 눈빛 하나하나, 목소리 하나하나가 팬들의 마음을 흔들리게 만듭니다. 그가 부르는 트로트는 마치 로맨스 영화 속 한 장면처럼 감정을 폭발시키는데요. 특히 그의 눈빛은 그 어떤 말보다 강렬하게 감정을 전달합니다. 팬들은 손빛나의 무대에서 그가 노래할 때 마치 자신만을 바라보는 것 같은 착각에 빠지곤 합니다. 그 눈빛, 감성, 마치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느낌이에요 라는 팬들의 반응을 보면 그의 매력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 수 있죠. 손빛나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그 감성적인 목소리입니다. 그의 노래는 화려한 기교보다는 진심이 담긴 감정 표현이 중심입니다. 특히 감성적인 발라드풍 트로트를 부를 때 그의 부드럽고 따뜻한 목소리는 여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확립했습니다. 팬들은 그를 노래하는 순간 감정을 눈빛으로 전달하는 가수라고 부르며 그의 무대에 빠져들게 됩니다. 손빛나의 매력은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스타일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그가 지니고 있는 부드러운 이미지와 신사적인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팬들은 그가 방송이나 인터뷰에서 보여주는 배려 깊은 성격에 큰 매력을 느끼고 그가 옆에서 조용히 내 이야기를 들어준다면 그 자체로 설렘을 느낄 것이라고 말합니다. 손빛나는 최근 더욱 폭넓은 음악 활동을 펼치며 그의 감성을 자극하는 음악을 통해 팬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가 앞으로 보여줄 더 많은 무대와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커져만 가고 있죠. 그 부드러운 목소리와 따뜻한 눈빛을 가진 손빛나, 그의 매력은 계속해서 여성 팬들을 설레게 할 것입니다. 손빛나가 구 위에 올랐다는 사실만으로도 그가 얼마나 많은 여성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 알 수 있죠. 그의 매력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팔 위 김용빈, 득표수 백칠십육 점 팔이영. 김용빈은 트로트계의 차세대 스타로 떠오르며 이제는 그 이름만 들어도 많은 사람들이 알 정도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로트 삼에서 진을 차지하며 단번에 전국적인 주목을 받은 그는 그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매력적인 외모와 무대에서의 강렬한 존재감으로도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 설문조사에서 팔 위에 오른 김용빈은 그가 얼마나 많은 여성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그의 폭발적인 가창력입니다. 애절한 발라드부터 신나는 트로트까지 김용빈은 모든 곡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감동을 선사합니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그의 강렬한 에너지와 감정 표현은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가 부르는 노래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의 외모 역시 여성 팬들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김용빈은 깨끗한 피부와 또렷한 이목구비를 자랑하며 트로트계의 엄친아라는 별명까지 얻었습니다. 훈훈한 미소와 단정한 스타일은 그의 이미지를 더욱 돋보이게 만듭니다. 방송에서 그는 흔히 볼 수 없는 미소년 트로트 가수로 그가 무대에 오르면 많은 팬들이 그의 비주얼에 빠져들게 됩니다. 김용빈을 이상형으로 꼽은 팬들의 반응은 뜨겁습니다. 그의 눈빛만 봐도 심장이 멈출 것 같아요. 노래를 들을 때마다 감동을 받는 동시에 그의 잘생긴 외모도 너무 멋있어요. 라는 팬들의 말처럼 김용빈은 단순히 잘생기기만 한 것이 아니라 무대에서의 존재감과 그만의 감동적인 목소리로 팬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지금도 여러 방송과 무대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그의 매력을 더욱 넓은 팬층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활약은 계속될 것이며 트로트계에서의 입지는 더욱 확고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가 팔 위에 올랐다는 사실만으로도 그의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죠. 칠 위 안성훈, 득표수 백구십팔 점 삼칠오. 안성훈은 그 자체로 순정남이라는 별명이 잘 어울리는 가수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따뜻한 햇살처럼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며 그의 노래를 듣는 순간 피로가 싹 사라진다는 팬들의 반응을 자주 듣게 됩니다. 그만의 부드럽고 감성적인 가창력은 특히 애절한 트로트 곡에서 빛을 발하며 그의 무대는 언제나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안성훈의 노래에는 단순한 기술적인 완성도 외에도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감정이 고스란히 녹아 있어서 팬들은 그의 목소리로부터 진정성과 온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의 외모 또한 많은 팬들을 매료시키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순수한 미소와 잘 정돈된 외모는 마치 첫사랑을 떠올리게 하며 그가 무대에 오르면 누구나 빠져들 수밖에 없습니다. 팬들은 안성훈을 보고 그 미소는 정말 천사 같아요 라고 말하며 그의 외적인 매력뿐만 아니라 내적인 매력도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진지하게 노래하는 모습과 무대 아래에서 보여주는 진심 어린 팬 서비스로 더욱 사랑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를 진심을 담아 노래하는 가수로 부르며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성숙한 모습과 일상에서의 순수한 모습의 반전 매력에 매료되고 있습니다. 안성훈의 노래를 듣다 보면 정말 힐링이 돼요. 사람 자체가 너무 따뜻하고 친근해서 더 좋아요 라는 팬들의 반응처럼 그는 음악을 통해 팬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안성훈은 언제나 팬들을 위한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그의 음악과 성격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감정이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에서 활약하며 그의 진심 어린 음악과 매력으로 더 많은 팬들과 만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가 칠 위에 오른 이번 결과는 그의 팬들에게 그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 잘 보여줍니다. 따뜻한 목소리와 진정성 있는 태도로 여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안성훈, 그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육 위 손태진, 득표수 이백삼십일 점 영오구. 손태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마치 클래식 음악의 거장처럼 깊고 풍부한 감성을 자랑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중저음으로 따뜻하고 풍성하며 마치 고급스러운 클래식 공연을 감상하는 듯한 기쁨을 안겨줍니다. 그의 목소리 하나하나가 깊은 감동을 주며 그가 부르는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선사합니다. 손태진은 음악적으로도 독특한 색깔을 지니고 있으며 클래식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그의 스타일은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팬들은 손태진을 트로트계의 젠틀맨이라고 부르며 그가 보여주는 품격 있는 무대 매너와 세련된 스타일에 매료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우아하고 차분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무대 위에서 그는 마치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팬들에게 다가갑니다. 또한 손태진은 깔끔하고 단정한 외모로도 눈길을 끌며 그의 신사적인 이미지와 함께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의 예의 바르고 신중한 태도는 많은 여성 팬들에게 이상형으로 꼽힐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손태진의 목소리는 정말 품격이 느껴져요. 마치 클래식 음악을 듣는 것 같은 기분이 들죠. 그의 스타일과 성격도 너무 세련되고 멋져요 라고 말하는 팬들이 많습니다. 손태진은 매 공연마다 깊은 감정을 담아 부르며 그가 전하는 감동은 단순히 노래에 그치지 않고 관객들에게 강한 여운을 남깁니다. 그가 육 위에 올랐다는 사실은 그의 매력과 음악적 가치가 얼마나 많은 여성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손태진의 음악과 매력은 앞으로도 더 많은 이들에게 전파되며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음악의 세계가 더욱 기대됩니다. 트로트계의 품격 있는 신사 손태진, 그의 성장은 계속될 것입니다. 오 위 이찬원, 득표수 이백오십구 점 팔사삼. 이찬원은 그 자체로 국민 남친이라는 별명이 잘 어울리는 트로트 스타입니다. 그의 미소와 밝은 에너지는 누구든지 쉽게 빠져들게 만듭니다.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긍정적이고 유쾌한 에너지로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미소는 마치 햇살처럼 따뜻하고 그가 부르는 노래는 그 어떤 어려움도 잊게 만들어줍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음악을 넘어 기쁨과 힐링을 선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또한 이찬원의 가장 큰 매력은 그의 친근한 성격입니다. 무대 아래에서 그는 팬들과 자연스럽게 소통하며 항상 밝고 유쾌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할 때마다 쏟아지는 팬들의 사랑은 그의 진정성과 귀여운 매력 덕분이죠. 이찬원은 그냥 존재 자체가 힐링이에요. 미소만 봐도 기분이 좋아져요 라는 팬들의 반응을 보면 그의 친근한 매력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찬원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의 자연스러운 입담과 배려 깊은 성격은 예능에서도 큰 장점으로 작용하며 그의 활약을 더욱 눈여겨보게 만듭니다. 노래할 때는 멋있고 평소에는 귀엽고 이런 반전 매력을 가진 사람이 또 있을까요? 라는 팬들의 반응에서 그의 다채로운 매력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가 오 위에 오른 것은 그의 다채로운 매력과 모든 연령층에서 사랑받는 성격 덕분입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트로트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팬들에게 더 많은 기쁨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사 위 박지현, 득표수 이백칠십팔 점 사구일, 달콤한 목소리와 훈훈한 외모, 트로트계의 차세대 스타. 박지현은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트로트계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로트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두며 단숨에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떠오른 그는 매력적인 외모와 달콤한 목소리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부드럽고 감미로운 목소리는 여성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며 노래를 들을 때마다 마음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박지현의 목소리는 너무 부드럽고 설렘이 가득해요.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져요. 라고 말하는 팬들의 목소리에서 그의 매력이 엿보입니다. 박지현은 외모적으로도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훈훈한 외모와 또렷한 이목구비는 여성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며 그의 스타일은 언제나 깔끔하고 세련되어 트로트계의 차세대 훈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박지현은 정말 완벽해요. 노래도 잘하고 외모도 훈훈하고 성격도 너무 좋아 보여요. 라는 팬들의 반응을 보면 그가 어떤 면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의 매력은 노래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감정 표현에도 빛을 발합니다. 박지현이 부르는 트로트는 그만의 감성으로 가득 차 있으며 발라드 트로트를 부를 때는 팬들에게 강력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을 끌어들이고 노래 속 감정선에 빠져들게 만듭니다. 박지현이 사 위에 오른 것은 그가 가진 다양한 매력 덕분입니다. 트로트계의 신성으로 떠오르며 앞으로 더 많은 팬들에게 그의 음악을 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트로트의 세계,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박지현의 향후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삼 위 장민호, 득표수 삼백십이 점 칠이칠, 감동적인 목소리와 품격 있는 스타일, 트로트계의 완벽한 신사. 장민호는 단연 트로트계의 아이콘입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감정이 깊이 배어있는 예술작품 같습니다. 사십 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그가 만들어내는 감동적인 무대와 트로트의 깊은 감성을 누구보다 잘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장민호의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위로를 받는 기분이에요. 라고 말하는 팬들이 많습니다. 그의 깊고 따뜻한 음색은 어떤 감정도 섬세하게 풀어내며 듣는 이들에게 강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의 매력은 단지 노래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장민호는 트로트계의 신사라는 별명이 잘 어울리는 남자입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세련된 스타일과 정제된 매너는 팬들에게 품격 있는 남자로 비춰지며 그의 모든 행동 하나하나가 여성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팬들은 장민호를 완벽한 신사라고 부르며 그의 우아한 외모와 신중한 성격에 매료되고 있습니다. 수트를 입고 무대에 서는 장민호는 정말 멋져요. 성숙한 매력이 넘쳐서 나이가 들어도 더 멋있어지는 남자 같아요. 라는 반응에서 그가 어떤 존재인지 잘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장민호는 나이와 상관없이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폭넓은 연령층의 여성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와 동시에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이 그를 더 특별하게 만듭니다. 장민호는 최근 다양한 방송 활동에도 참여하며 예능에서 그가 보여주는 유머와 자연스러운 매력 덕분에 더욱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 위 감동과 무대 밖에서의 성숙한 모습은 앞으로도 많은 여성 팬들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그가 삼 위에 오른 이유는 바로 그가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은 물론 세련된 감성과 신사적인 매력을 동시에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장민호는 트로트계의 진정한 보석, 그의 음악과 스타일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이 위 영탁, 득표수 삼백팔십칠 점 오육삼, 유쾌한 성격과 매력적인 외모, 뛰어난 가창력으로 대중을 사로잡은 트로트계의 다재다능 스타. 영탁은 그 자체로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이자 예능과 음악을 넘나드는 다재다능한 스타입니다. 그의 유쾌하고 밝은 성격은 언제나 팬들에게 큰 에너지를 전달하며 무대에서든 방송에서든 그는 사람들을 즐겁게 만듭니다. 영탁은 그냥 존재 자체가 즐겁고 기분 좋아져요 라는 팬들의 반응에서 그의 독특한 매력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영탁은 단순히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에너지와 무대 밖에서의 친근한 모습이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매력은 무엇보다도 뛰어난 가창력입니다. 영탁은 시원한 고음과 파워풀한 창법으로 트로트 무대에서 누구보다 돋보입니다. 하지만 그가 부를 때마다 느껴지는 감성적인 면모는 또 다른 매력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힘이 넘치는 것만이 아니라 그 안에 따뜻함과 감동을 담고 있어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특히 영탁의 발라드 트로트는 그가 가진 섬세한 감성을 더욱 잘 표현하는 곡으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영탁의 또 다른 큰 장점은 바로 그의 친근한 외모와 성격입니다. 무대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일상에서는 누구보다 다정하고 친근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는 자연스럽게 팬들과 소통하며 그가 전달하는 긍정적인 에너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웃음을 선사합니다. 영탁은 무대에서 멋지고 방송에서 보면 정말 귀여운 성격이에요.
영탁은 이제 트로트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큰 인기를 끌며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 위에 오른 것은 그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함께 팬들에게 다가가는 친근한 성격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가창력과 유쾌한 성격이 맞물려 앞으로도 트로트계와 예능계에서 계속해서 큰 사랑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영탁이 보여줄 더 많은 무대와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일 위 임영웅, 득표수 사백구십구 점 팔이칠. 감동적인 목소리와 완벽한 무대 매너, 세대를 초월한 국민 아이콘. 임영웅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전 세대가 사랑하는 국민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그야말로 듣는 이 마음을 울리는 감동의 목소리로 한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여운을 남깁니다. 임영웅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가슴이 뭉클해져요. 그 목소리만으로 위로받는 기분이에요. 라는 팬들의 목소리에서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임영웅의 가장 큰 매력은 그가 부르는 노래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라 듣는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전달되는 감동의 메시지라는 점입니다. 그의 부드럽고 따뜻한 음색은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가창력은 그 어떤 가수와도 비교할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냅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그의 완벽한 카리스마와 여유로운 미소는 팬들에게 큰 매력을 선사하며 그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매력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그의 인기의 비결은 단지 뛰어난 가창력만이 아니라 그의 따뜻하고 진심 어린 성격에도 있습니다. 임영웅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언제나 팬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습니다. 임영웅 같은 남자가 진짜 이상형이에요. 그의 목소리, 성격, 모든 게 완벽해요. 라는 팬들의 말처럼 임영웅은 그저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팬들에게 진심을 다하는 아티스트입니다. 임영웅은 현재 트로트 음악을 넘어 대중문화의 대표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으며 그의 팬층은 세대를 초월해 꾸준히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가 일 위에 오른 것은 그의 감동적인 노래뿐만 아니라 그가 지닌 인간적인 매력과 완벽한 무대 매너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임영웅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하며 그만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임영웅, 그의 끝없는 매력과 독보적인 존재감은 앞으로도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이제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더욱 열심히 활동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